가위, 신발, 젓가락, 양말, 바지 이런 물건들의 공통점이 있죠. 쌍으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쌍을 또 암시하기도 합니다. 이런 물건들을 또 우리가 잘 또 관리 또 유지를 하게 되면 그때 들어오는 돈복도 쌍으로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. 재물운도 쌍으로 또 불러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가위는 이게 무언가를 꺼내내는 그런 역할도 있지만은 이 가위를 보면 길을 열어주는 그런 도구로서의 작용도 합니다. 신발도 마찬가지죠. 신발도 한 짝이 분실이 됐다면 이건 결코 좋은 신호가 될 수 없죠. 그래서 신발 같은 경우도 깨끗이 잘 닦아서 정리를 또 잘 해두게 되면 그런 집이 기운이 막힘없이 흐르는 것이죠. 신발 밑창에 흙이 잔뜩 묻어 있다면 돈복을 향해서 전력 질주해야 되는 우리들 발목에 모래주머니를 채워놓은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쌍으로 또 돈복의 기운을 끌고 들어오기 위해서는 이 쌍으로 된 물건에 또 풍수가미를 해주시면 되겠죠. 예를 들어 신발에 저녁에 금색 동전, 황금빛 동전인 10원짜리 동전을 놓아둔다든지 신발장 옆에 두셔도 좋고요. 또 신고 갈 신발에 미리 또 넣어두셔도 또 아주 좋습니다. 돈복뿐만 아니라 돈복의 안정감 있는 접지력까지 또 몰고 올 수 있습니다. 또 사용하시는 젓가락도 또 쌍으로 되어 있죠. 이 젓가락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끔 여러분들께서 날을 잡아서요, 젓가락을 소금물에 좀 살짝 담가 놓으시면 이것도 재물운을 크게 불러드립니다. 집에 있는 양말도 마찬가지입니다. 양말이 한쪽이 해지고 또 너무 구멍이 나고 하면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양말 같은 것도 버릴 때 말이죠, 쌍으로 버려주시는 게 낫죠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것 아주 좋죠. 양말을 정리한 뒤에요, 정리한 양말 위에 흰색 실을 올려두면 이게 또 돈복을 크게 물처럼 길어 올린다고 합니다. 우리가 집에 있는 또 다양하게 볼 수 있는 이런 쌍으로 되어 있는 그런 물건들을 복도 쌍으로 부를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라는 그런 풍수적인 의식이 또 필요합니다. 그러면 또 우리가 어떻게 관리, 어떻게 유지해야 될지 또 답이 쉽게 나오니까요.